내 윗사람부터 또 줬으니까 나는 아, 알아서 먹어.
윗사람이 하, 둘밖에 없어.
<laughs> 아, 형님 떠들 때 안 드신다고 하니까.
아.
아, 나머지 사람은 알아서들 먹어. <laughs> 뭐.
오. 오.
나도 그릇 하나만 줄래요?
자, 자, 자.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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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부터 해.
그 뱉은 거야? 그거 햇반은? 네.
오.
뱉은 거요?
여보 밥도 했는데?
네.
밥도 하고. 아, 형, 다 형하고 둘이 선배 먹을 줄 알고.
밥도 하고. 번. 낚시사랑. 예. 백육십육 번. 예, 저는 이백십칠 번.
잠깐만요.
예, 이백십칠.
이백십칠 번.
예, 좋은 방송. 좋은 방송.
김호님.
예.
김호 감독님, 오늘 촬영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팔십일 번.
팔십일 번.
아, 저거, 저, 이거, 이거 갖다 놓는 거죠?
저 항아리에 드시면 돼요.
아, 예. 안녕하세요. 이거 좀 빼주세요. 어, 수고하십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수고하십니다. 예. 아, 수고하십니다. 아, 예. 아, 수고하십니다. 아, 우리 집행부가 제일 고생이야.
네, 요거 챙겨가시면 됩니다.
어, 수고하십니다.
어, 예, 고생하십니다.
예. 예.
두 시 반에 도시락 나와드릴 거니까 어디 가시면 안 돼요.
아, 다들 수고하십니다. 수고하십니다, 대표님. 어, 수고하십니다. 와, 여기는 따로 쳤나봐. 와, 여기는 완전히 브이아이피네. 여기 우리 브이아이피야, 전부. 아, 나는 비 맞고 있는데 들어오라는 소리도 안 하네. 어, 받았어요, 총무님? 네. 근데 왜 여기 들어가?
아니, 들어갈 자리도 없어.
어, 들어갈 자리도 없어. 어, 아, 아이고야. 수고하십니다. 카메라 물 조심하세요.
네? 예, 네, 맞아요. 있어요. 박건호 씨. 확인했어요. 네, 식사는 진짜 맛있는 거 골랐으니까요.
축하합니다.
드셔보시면 다른 도시락 필요하시면
자, 지금부터 도시락을 나눠드리는데, 에, 이 도시락은 에, 레저다워 육십사 플러스가 이천이십사 년도 에, 피싱 페스티벌 이제 대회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조사님들에게 식사를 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셨습니다.
그런 거 안 아낍니다. 반갑습니다. 자, 도시락 받아가시는 분. 비가 오니까 양해 바랍니다.
비가 오는 가운데도 많은 분들 전석이 예, 이백이십 명 전석이 참석이 완료됐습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이제 이 도시락을 드시고 우리 조사님들이 이제 제자리로 돌아가, 어, 예, 제자리로 돌아가 피싱을 시작을 해서 내일 아침 일곱 시에 개척을 하신다고 합니다.
자, 도시락 받으시고 세 시부터 저희 개회식 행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시 후 개식과 함께 우리 좋은방 디에이치티비가 계속해서 영상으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로 들으셔야 돼요.
자, 오늘 영상은 실시간 라이브 촬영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지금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다소 음향의 차질이 있고요.
옆으로 비가 오거나 옆으로 하면 엎어져요.
영상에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비가 좀 많이 죽었습니다. 야, 비가 많이 죽었어요.
많은 이해를 바라고, 예, 현장 라이브다 보니까 좀 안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와, 비가 많이 죽었네요.
그래서 좀 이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이제 개식을 우리 내저다오 육사 플러스 씨이오님이 예, 해드리겠습니다.
자, 비가 많이 옵니다. 좀 많이 죽었어요. 어, 우산 거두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거의. 예, 이게 원래 행사가 꼭
음, 완전 잉어잡이야.
아니, 붕어예요.
음,
이 붕어든 이건 다 나와, 이게.
음. 와, 거기다 핀돌이 딱딱 꼽아놨어.
네.
전문가들 보니까 거기다 핀돌이를 다 꼽아놨더라.
저기 달려 있어요, 낚싯대.
음.
닐 때.
이야, 완전 주우땡이 많네.
이러면 이제 딱 여기다 걸면 돼요.
그니까
여기다가.
오늘 밤에 하나 나올 것 같은데.
법대로 하래요.
음, 딱 하는 게 있구나. 오, 이야. 그거 다 만들어갖고 다니네.
그럼요.
원래 딱 반 짜, 짜게 갖고 딱 터져.
아, 그러면 터져요. 던질 때.
던질 때.
그럼 던, 던질 때,
오, 그것도 하나의 또 저거네.
그러면
음,
던질 때 그러면 터져요.
오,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딱 놔야 가운데 안 갈라도 이게 다 팔아요.
음, 음,
여기.
이제 그걸 하나 딱 뚫어가지고,
응. 이제는 딱 팩을 박아갖고 이제 세 개만 먼저 다 됐으니까 던지고, 예.
음, 그래야지. 나머지는 천천히 시간 맞춰서 만들어야지.
예, 이제 참 만들어 놔야죠. 예, 전기자, 저 전자장치까지 딱 해놓고. 아씨, 망치가 팩을 박아야 돼. 망치를 꺼내야 돼 또.
됐네. 불, 불, 불. 계속 울리잖아. 어떤 거요, 어떤 거? 그거요?
예.
살살 돌려, 살살. 어, 걸렸어요?
응.
살살, 살살, 살살.
왔어.
사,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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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살살, 살살. 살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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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앞에 보니까 왔어. 라이트 어디 갔어? 라이트, 라이트 좀 켜줘봐.
어제 계속 그
팔십 미터 나갔으니까 엄청나게 나, 많이 나갔다니까.
왔어.
왔다.
저 봐.
어,
저 가잖아 지금.
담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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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가나.
어. 담가라, 담가라.
근데 감독님 이거 영상 찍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빨리. 아니야, 상관없어. 그거는.
빠지세요.
안 빠져.
뭐야?
이, 잉어가 아니길.
맥일 수도 있어.
대박.
아니야, 아니요. 어분이 어분.
짜 후반.
잘못하면 감긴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니야, 아니야.
와, 씨. 내 줄하고 또 걸린 거 아니야?
아니요.
오, 오,
오.
잉어다.
오, 야.
잉어다.
잉어네.
이야, 뜰채, 뜰채.
아이.
어, 뜰채.
터졌어.
아이고.
아, 빠졌어, 빠졌어.
에헤이.
아이씨.
아, 빠져버렸네.
그때도 이랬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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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좀 하시라니까, 진짜.
잉어 같긴 했어요.
아니야.
잉어 아니에요?
어.
뭐야 그러면?
아, 씨. 이거 같았는데?
엄청 큰데.
아.
크기는 엄청 컸는데?
그러니까.
이 줄 꼬인가 봐.
이게 릴도 손맛이 있어요?
그럼.
손맛이 있죠.
너 지금 얘 막 쭉쭉 가는 거 안 봤어?
아, 진짜 아깝네.
감아보세요.
아, 씨.
얘야, 얘.
뭐야?
아니, 이쪽 거, 이쪽 거.
또 왔어?
아이, 저거 저거 건드려가지고.
응.
어디서 나는 거야?
아,
소리는 여기서 났어.
차 안에서.
아, 차 안에서 나는 거예요?
아니야.
폭파하려고 지금, 어?
나, 나.
저거 내강 깔아놨다니까. 아, 오. 아, 좀 더 들어가도 되는데. 아, 너무, 너무 바깥에 펴놨네. 물 다 들어왔는데. 뭐야, 이 쓰레빠 이거 누구 거야? 어. 몽인도 자대 펴놨나? 몽인조사도? 어, 몽인조사도 자대 펴놨네. 그래, 이 정도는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잘 펴놨네. 어. 얼마나 와요? 메다 나와요, 메다? 수심 얼마나 와요? 팔십?
길게 던지면 길게 던지면 다 얕고요.
예. 어. 그래갖고 총 수심이 얼마나 와요?
깊은데 한번 찍어볼게요.
아, 팔십. 아, 총 수심 팔십 정도 나오네. 그리고 말풀이 좀 중간에 있어가지고 말풀에 걸리면 또 안 내려가네요. 그냥 아예 그냥 오십이나 육십 대 던져가지고 말풀 건너로 던져야 될 것 같은데, 말풀을 지나가야 될 것 같아.
될 때 해야지 안 될 때는 하지 마.
아, 이쪽은 완전히 닐만 되고, 어, 아, 원점이 말씀이 정확해요.
정확하죠.
어, 예.
나는 여기에 뭐 뭐 뭐 뭐 뭐 삼백육십 일 살다시피 뭐.
그러게요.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티비입니다. 예, 유일하게 달천강 쪽에서 붕어가 붙는 곳이 바로 건너편하고, 어, 건너편 나무, 미루나무 사이사이가 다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어, 미루나무 사이로 짐바리만 하면 다 들어갈 수 있는 곳이고요. 이쪽도 어, 위에 차 대고 동선이 아래로 내려오는 길입니다. 그래서 군데군데 현지인들이 낚시를 했던 흔적이 있어 가지고 어, 동선은 다 길이 나 있어요. 그래서 좋은방송 제이티비가 오늘 이 달천에서 어, 이쪽이 유일하게 붕어가 나온 장소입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방송 제이티비가 여기 보니까 어, 어느 분이 좌대를 예, 아예 깔아 놨어요. 그래서 어, 주인 허락 없이 제가 좌대 위에 이렇게 낚싯대를 넣고 편성을 한번 해보는데, 수심 체크를 한번 해보는데요. 수심은 이 미터가 넘습니다. 이, 이 미터 가까이 되고 있고요. 물이 완전히 빠진 상태에서 물이 들어오면은 이 미터가 훨 넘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지인께서 또 이쪽에도 좌대가 또 하나 깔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좋은방송 티비가 이곳을 취재를 하면서 어, 이렇게 쓰레기를 이렇게 밑에 이렇게 놔두면 이제 장마가 지면은 이게 다 떠내려갑니다. 물에 휩싸여서. 그래가지고 어, 물 흐르는 방향 쪽으로 이 쓰레기들이 다 밀려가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예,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쓰레기를 갖다 놓는 거는. 그래서 좋은방송 티비가 오늘 어, 이 쓰레기를 갖다 놓으신 시청자 여러분이나 또, 예, 여기를 방문하시는 어, 분들에게 좀 당부 드리겠습니다. 쓰레기는 이렇게 갖다 함부로 버리시면 안 되는 거고요. 이게 이제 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장마가 지면 홍수가 나면은 이게 본의 아니게 막 주택가로도 밀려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쓰레기는 항상 좀 버리는 거는 자제를 해 주셨으면 하는 생각에 좋은방송 제이티비가 이 영상으로 당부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 완전 비주얼이네. 김치찌개, 밥, 압력솥, 아따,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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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가는데 움직이기 시작하네. 아,
아, 좋다.
오늘 셰프가 또 불새님이야. 어. 작년에는 삼계탕으로 해주시더만 올해는 또 김치찌개, 부대찌개에 삼겹살에 우리는 복도 많아 고기도 보여줘. 남한강에 고기가 지금 한, 한 달째 고기 한 마리가 안 나왔는데 어쨌든 고기를 보여줘. 어, 조그만 게 화력이 엄청나게 세네. 음, 압력불에서 금방 해버리네. 삼 분도 안. 오, 이거 막 끓는다. 아우, 어우, 막, 여기도 끓어. 막 끓어 넘치네. 아. 자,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티비가 오늘 토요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식사를 하고 오늘 캠프를 제대로 치고, 예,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나오잖아, 이쪽은.
그럼 여기서 이렇게 던지라니까.
조금 더, 더, 더 나와야 돼.
여기 정면으로 던져야지.
음.
지금 몇 칸이야? 낚싯대 더 기린 거 던져.
더, 기, 더 기른 거, 더, 더, 더 기른 거 써야지.
앉아서 하면은 안 되겠다. 몇 칸인데? 이. 어? 이. 이? 이서 때까지는 되겠네.
뭐, 수심 다, 딱 고르게 나오네.
벽치기를 해야지.
벽, 벽에다.
벽치기, 벽치기, 벽치기. 여기서 딱 저기 돌 아래에다가. 아, 여기는 겁나 얕으네. 요 앞에는 돌 보여. 요 앞에는 돌 보여. 돌무더기가. 딱 저 앞에까지는 그러면은 정면으로.
여기 정면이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팔십삼. 와, 들어.
사삭하니 이거 어떻게 들지?
아, 이거 입에 한쪽 손으로 엄지.
어, 어.
아, 어, 넣고, 배, 배.
어, 여기 놓고 배.
어, 그걸 꽉 쥐고, 배. 배를 들어. 그렇지. 배를. 어디 갔어요? 총무?
먹으러.
에? 저기? 어, 저기 아는 사람 또 여기 왔나봐. 여기도 낚싯대 꽂이, 꽂아했네. 세 개.
뭐요? 총무님! 거기서 뭐예요? 총무님 아니에요? 예? 우리 총무님 아니신가? 에, 아니, 아니. 아, 우리 총무님 아니시네. 나 총무님인 줄 알았어요.
왜, 왜?
아, 닐, 뭐, 어우, 엄청 큰 거 깔으셨네.
아니, 고기 몇 마리 잡아보려고 했는데, 왜? 예? 뭐, 뭐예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닐이 너무 좋다고요.
음, 고기 잡으러 오셨어요?
아, 우리 여기 대회하잖아요.
어디? 저 밑에?
육사대라고, 예, 지금 이백이십 명 여기까지 왔어요.
음, 차 많이 있더라고.
여기까지, 여기. 예, 그래가지고, 예, 우리 이백이십 명.
어디서 오셨는데? 아이고, 많이.
예, 이백이십 명이 하는데, 아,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 고기 다 잡아가려고 온 거야? 어디서 오셨어? 아니, 어디서 오셨어, 어디서?
우리 서울이요.
좋은 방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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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방송에서 지금 취재하고 있는데, 예.
아홉 시, 아홉 시 넘어야 돼. 아홉 시 넘어야 돼, 아홉 시. 지금 안 나와.
아, 어제 밤에,
얘들이 통일해가지고
예?
어제 밤에요. 우리가 열한 시 오십 분에 걸었는데, 닐이 한 마리가 걸었어.
그래, 그럴 때 나온다고 해.
예, 그래가지고 터졌어요.
어.
여기까지 거의 다 오고, 아침에 요 앞에서 팔십삼 잡았거든요.
너무 큰 걸 잡았네. 어.
대로. 근데 사공 때는 차고 나가버렸어요.
뭐, 잉어예요, 붕어예요?
뭐, 잉어, 잉어.
모르지, 그거는.
근데 사, 이, 혹시 밤에 있잖아요.
우리는 붕어 잡고 또, 또 가는데. 어.
사, 사공대가 하나 뛰어다니면은 닐에 걸리면 건져주세요.
아.
우리 조사님이 뺏겼어.
알았어, 알았어. 음, 음.
그리고 또 삼 위 때 또 한 마리가 물어갖고 꺼낸 게 팔십삼이에요.
아이고.
그래갖고 그 방생, 방생, 예, 방생했어요.
잉어.
방송에서.
예, 방생했어요.
너무 크다.
예, 바로 방생했어요.
우리도 방송해줘야구만.
음.
어, 방생했어요.
<laughs>
아, 아, 우리는 고기 안 가져가니까.
형님도 잘 안 드세요.
예, 예, 그러니까 고기 구경만 하고 방생했어요.
놀러 와서 놀러.
아, 닐이 진짜 좋네요. 장어 잡으러 다녀도 되겠어요. 오, 어, 그러니까요.
다 꾼이요, 꾼. 전기 넣으시는데요.
예, 음,
꾼이에요.
재미가, 재미가 아니야,
수고하세요.
예.
재미.
예, 예, 네.
많이 잡으셔.
접지자재도 갖고 다니고. 음. 아이고, 황금이 걸렸네. 아니, 고기를 잘 안 잡고 황금을 잡았어. 네, 그래.
아, 입질 들어왔어요?
가운데 삼 번 때 좀 깔짝깔짝 몇 번 그랬어.
예. 어, 그랬어요?
삼 번, 삼 번 때.
어, 좀 기다려 봐야지. 한 마리 나와주면 끝내주는데. 꼭 이 시간대에 입질 하긴 하더라고요. 저도 입질, 어, 또 온다. 어. 많이는 안 올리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생각보다 입질이 계속 까딱까지, 왜냐면 내가 밑밥을 좀 크게 달았어.
어.
집, 집어 겸해서.
저도 처음에는 좀 크게 달아요. 그래서 달천에 와가지고 붕어 허리급도 보고, 아홉 치, 여덟 치도 보고, 그 다음 잉어도 팔십삼 보고, 볼 건 다 봤습니다.
다 봤네.
예, 볼 건 다 봤어요. 사자만 못 봤지.
내가 이제,
자료 수집은 다 했어요.
내 위에 개낚시하고 저, 민낚시, 지금은 저, 저, 치타낚시 바뀌었잖아.
예.
개낚시, 저, 개낚시하고 민낚시 내가 병호, 일장 다니는 사람이거든.
아, 병원낚시터 가시는 거예요?
아, 우리는 안 갔지, 거기.
예, 저기 저 청풍호 병원낚시터 저 들렸다 왔어요.
병호 낚시는 그저 사대고 뒷방을 좀 보니까 이게 좀 저기 하고, 또 지리 낚시도 내가 많이 가고,
예. 그렇죠. 아,
일장 다녔으면 신장이랑 내가 두세 다 했으니까.
음, 그러셨구나. 그 병원낚시터 사장 참 좋더라고요.
어, 사람 괜찮아.
예, 아, 너무, 너무 친절하시고, 사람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내가 인터뷰하고 방송 한번 찍었어요. 야, 또 온다.
비 오는데도 비가 않고,
예, 아주 뭐, 사람이 구김이 없더라고요.
어, 어. 사람 보기 아니야, 그 사람.
예. 사람이 딱 보기만 해도 정직해 보여요.
장마지면은 또 쭈꾸미가, 저, 저, 제일이고.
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어, 이번 영상으로 우리 육사 플러스와 그리고 내저다오가 어, 캠핑 낚시 대회를 어, 아주 많은 캐스팅 선수들이 참여한 가운데 모두 행사가 끝났고요. 우리 경기지부에서 낚시사랑 경기지부에서 또 이십 인이 출전을 해가지고 어, 입상을 했습니다. 삼 등과 오 등을 이렇게 차지하면서 어, 이백, 이백이십 명 중에서 그래도 어, 오 등 안에 들어서 어, 좀 좋은 조과가 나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으로 인사를 드리고요. 다음 영상 준비해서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뵙기로 하고, 지금은 좋은방송 티비가 여름 특집으로 휴가철에 편안하게 낚시할 수 있는 장소를 계속해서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꾸준히 좋은방송 티비 채널 구독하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은 정보 받아가실 수 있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